원불교 관련 소식과 인물을 만나보는 초대석 시간입니다. 지난달 십육 일에 열린 원불교 스카우트 이사회를 통해 부산 이군도 교무님이 연맹장을 연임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한결같지만 또 새로운 마음으로 원불교 스카우트를 이끌어주실 연맹장 부산 이군도 교무님을 모시고 스카우트 소식과 더불어 청소년 교화의 미래에 대한 이야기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자, 부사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먼저 우리 원불교 스카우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봐야 될 텐데 일단 소개를 먼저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원불교 스카우트를 말씀을 드릴 때에는 먼저 스카우트는 예, 국제 청소년 활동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 전 세계 백육십육 개국의 나라에서 전 지도자와 청소년들이 약 삼천만 명이 움직이고 있는 아주 거대한 예, 조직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네.
예, 천구백구십일 년에 한국 강원도에서 세계 잼버리가 이루, 이루어집니다.
잼버리 대회, 예. 네.
그때 원불교 종교관을 운영함으로 인해서 그때 십칠 회에서부터 시작해서, 어, 일본 이십이 회 잼버리까지 모든 사 년마다 열리는 잼버리에 원불교 종교관이 운영이 됩니다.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에, 원불교 연맹은 세계 무대에 먼저 등장을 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천십이 년에 돼서야 원불교 연맹으로 예, 승격이 되고 그때부터 각 지방의 지구연합회가 조직이 되면서 현재에 이르렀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저는 사실 스카우트 하면 어릴 적에 이게 복장 입은 친구들도 참 많이 부러웠고, 뭐 보이스카우트, 걸스카우트 기억이 나고, 뭐 캠핑하고 이렇게 뭐 좀 뭐 그 정도로 이해를 했거든요.
네. 네. 네.
어, 이 스카우트 연맹이 세계 단위, 그리고 뭐 또 한국 단위, 나라 단위, 그 다음에 뭐 또 지역이나 종교 단위 같은 이렇게, 이렇게 연맹으로 이렇게 딱 구분이 되는 것 같은데, 이런 여러 조직과 또 우리 원불교 스카우트가 함께 진행하는 뭐 프로그램이라든지 뭐 행사 이런 것들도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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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활동 같은 것들.
예, 물, 예, 물론입니다. 모든 행사에 저희들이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네.
잼버리는 예, 세계적인, 예, 국제적인 행사를 잼버리라고 합니다.
네.
근데 한국에서는 이제 한국 잼버리, 그다음 아태 잼버리, 예, 페트롤 잼버리 등 해서 예, 큰 규모로 어, 행사가 사 년마다 열리고 있고요.
네. 네.
이런 행사에 이제 저희들이 항상 예, 참가를 하고 있으면서도 또한 이제 그 작은 그 기능과 관련된 오엘 대회라든지 또는 휴전선 백오십오 마일 평화통일 체험 활동이라든지 그다음에 중고등학생 모임인 이제 청소년위원회 활동 또는 대학생 활동인 로보중앙협회 활동 그리고 훈육 지도자 회의 등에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잼버리 대회에 대한 얘기도 아까 해주셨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세계 잼버리 대회가 음, 열릴 예정이라고 알고 있는데 정확히 언젠가요?
네, 그렇죠. 이번 구 년 미국 잼버리가 끝난 다음 사 년 뒤에 우리나라에서 열리게 되는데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사 년 후에 뒤니까 그럼 이천, 이천이십삼 년, 사 년 뒤니까.
네.
네. 어, 어디에서 열리나요?
예, 새만금이 주 무대가 되는데요.
네네.
새만금 잼버리라고 하는 명칭은 음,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다고 지금 진행 측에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새만금 그 방조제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새만금 잼버리라고 하는 명칭보다는 세계 우리 한국 잼버리라고 하는 것이 좋겠고, 이제 새만금 주변으로 있는 부안 주변으로 해서 자연 환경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정확히 날짜가 뭐 여름쯤 될 텐데,
네, 거의 비슷한 예, 칠월 말부터 팔월 초 약 십 일간 열리게 됩니다.
이야, 또 굉장히 많은 분들이 또 찾아오시겠네요.
아, 이 기회에 말씀을 드리자면 이때 참가할 수 있는 그 대원들의 자격이 있습니다.
네. 아,
즉, 예, 네, 그렇습니다.
다 참여하는 게 아니군요, 또.
그래서 초등학생들은 견학밖에 못합니다.
아,
예, 그래서 중학교, 고등학생만 할 수 있기 때문에 금년 초등학교 삼 학년이 대상이 되죠.
네.
사 년 뒤에 이제 초등학교, 예, 중학교 일 학년이 되니까, 예, 그 대상이 되고, 또 아무 그 스카우트 경험이 없는데 참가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야, 그렇죠. 사 년 뒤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세계 잼버리가 열리기 전에 이 년 정도의 스카우트 활동 경험이 있는 그런 대원들이 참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네. 이 각종 활동들에 대해서 또 여쭙고 싶은데요. 우선 뭐 최근에 저희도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 스키 캠프 진행하셨잖아요.
네. 네, 네.
어, 성공적으로 진행이 됐습니까?
예, 스키 캠프는 일단 사계절 중에서 겨울 스포츠로서 최고이지 않습니까?
네, 그럼요.
그래서 예, 저희들이 스키 캠프를 통해서 좀 더 이제 그 겨울의 그 자연에 대한 적응, 그리고 신나는 재미, 이런 것들을 만끽할 수 있는 것을 기획을 한 것이고요.
네. 네. 네.
이번에는 예, 세 군데의 그 지역대 참여, 그 다음에 네 군데의 교당 예, 청소년들까지 합했습니다.
네.
본래 이제 저희들이 캠프는 이제 스카우트 대원만이 하는 것으로 알고 있지만, 저희들이 교당 교화 또 교당 청소년들에게 기회를 더 확산시키기 위해서 어, 교당 청소년들에게도 기회를 제공했다는 것, 그 다음에 이것에 대한 이제 각 교구, 교구 사무국장들께서 관심을 많이 가지시고 내년에 더욱 참가를 하겠다는 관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여기 나오네요. 연맹 스키 캠프. 어, 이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진행이 됐고.
예, 이 특징을 보면은 스카우트 활동을 하고 있는 지역대 그리고 교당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스카우트 활동과 교당 교화가 함께 어울리게끔 하는 그 기획으로 해서 됐습니다.
어우러지게.
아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내년에도 더욱더 교당 참여가 더 많아질 것 같고, 그로 인해서 스카우트 활동도 더 확산될 것 같습니다.
네. 제목이 참 좋은데요. 널 생각하면 웃음이 나.
어, 정말 기분 좋은 말인데요. <laughs> 아, 이건 직접, 네.
예, 준비 과정입니다. 이 스키 캠프는 초보에서부터 다 알, 안전하게 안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두려움 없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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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림만 봐도 아유, 저도 타고 싶어지는데요. <laughs>
이 스키 캠프가 끝나고 나면 또 따뜻한 이제 물속에 가서 물놀이도 많이 합니다.
네. 네.
네.
아하. 저희가 방송을 통해서 이 소감 몇 개를 들어봤거든요.
네. 네.
방송을 통해서. 근데 갔다 오신 분들도 진행하시는 곳에서 다들 재밌다고 얘기들 많이 하셔서 내년에는 또 더 많은 분들이 함께 참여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네. 네.
자, 교무님, 저희가 사진을 좀 준비했거든요.
네.
사진을 보면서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겨울 선방에 모인 이 우리 대원들에게 오리엔테어링을 하는 염불선을 하고 있죠.
네.
네, 목탁소리를 들어가면서 나무아미타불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건, 네.
만다라를 그림 그리면서 일심 집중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예, 지난해 겨울 예, 베네 청소년 훈련원에서 이제 컵 스카우트 그리고 벤처 지도자 등 약 육십여 명이 참석을 했었는데요.
분위기 아주 좋아 보이는데요? 네. 네.
지역대는 하나 지역대 익산에서요. 그리고 맘짱 천사 지역대 예, 여고생들이죠.
네. 음.
그 다음에 신림 교당의 신림 동그라미 지역대 등이 참석을 했었습니다.
네. 금방 말씀하실 때 컵, 뭐 스카우트, 그다음에 뭐 벤처, 지도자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뭐 그 의미하는 바가 좀 다른가요?
네. 예, 컵은 초등학생, 스카우트는 중학생, 벤처는 고등학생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네네. 아, 지도자는 이제 말 그대로 지도자.
네네.
네.
네, 요가를 하고 있죠. 네, 수료증 수여하고 있습니다.
아, 딱 봐도 알겠네요. 맨 마지막, 네.
네. 네.
<laughs> 정리하는 단체 사진.
네. 우리 교립학교 학생들이 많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제 학생들이나 부모나 교무님들이 스카우트 활동하면 그냥 노는 것만 아니냐 이런 어, 의문을 가지실 수 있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들이 선방 캠프라고 하는 것은 우리 원불교 교리의 정신에 바탕해서 이런 프로그램을 함께 스카우트의 게임과 함께 함께 함으로 인해서 이 선방 캠프도 매우 의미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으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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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사진을 또 한번 봐볼까요?
상주 선원에서 영리더 캠프를 한 것입니다.
네. 영 리더 캠프.
네, 영리더 캠프는 이제 새, 새로운 해에 새 학기가 시작할 때에 각 지역대의 리더격들을 이제 먼저 이렇게 훈련을 시켜서 올 한 해를 어떻게 활동을 할 것인가 이런 것을 배우게 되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아. 네. 아, 선서를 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은데 보면 스카우트 선서가 이렇게 세 손가락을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이게 어떤 또 뭐 의미가 있나요? 제가 좀 궁금하던 건데.
네. 스카우트 선서의 첫 번째가 나라와 그리고 자기 가지고 있는 신앙에 충성을 다하겠다, 믿음의 모습을 다하겠다.
네. 네. 음.
그것이 첫 번째고요.
네.
두 번째는 항상 다른 사람을 도와주겠다.
네.
세 번째는 스카우트 규율을 잘 지키겠다. 이 세 가지의 약속이자 이것을 표시하는 스카우트만의 고유 인사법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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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름 의미가 있었네요.
에, 금년에 내가 속한 지역대를 어떻게 일 년 계획을 세워서 해보겠다라고 하는 것을 논의.
거의 매달 있네요, 보니까. <laughs> 이 친구들이 다 계획해서 이끌어간다는 거죠?
네네. 그렇습니다.
이야, 이 리더 캠프라고 할 만하네요.
네네.
<laughs> 영 리더 캠프였습니다. 이거는 또 어떤 사진인가요? 나이 드신 분도 계시고 젊은 친구들도 있는 거 보니까 이것도 지도자급 이런 거?
아, 지금 인사를 받고 있는 부분은 저희들 훈련 강사이고요.
네.
이쪽에서 격려를 하고 있는 것은 이제 상급 지도자 수강생입니다.
아하. 상급 지도자.
네, 상급 지도자라 하면 초중급 훈련을 마친 사람이 상급 지도자 훈련을 받게 되는데요.
네. 네.
예, 오박 육일의 과정인데 형편상 이제 금토일을 두 번 해서 사박 육일 프로그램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작년에 제 팔백팔십팔 기의 모습입니다.
입소문, 아, 이건 어떤 내용인지 좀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상급 훈련을 시작할 때에 제일 처음 통과하는 문입니다.
네. 아, 입소.
그래서 네, 입소를 해서 이 문을 통과를 하게 되는데, 이 입소문의 내용은 나의 모든 지위나 명예나 나이나 이런 것을 다 내려놓고 겸손한 자세로 이 훈련에 임하겠다 해서 아주 낮은 그 자세로 해서 이분을 통과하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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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뭔가를 만드는데.
네, 이것은 개척물 시간인데요.
네.
예, 삼각망루, 그 다음에 사각망루를 만드는 것인데, 개척물을 만드는 것은 이제 자연에서 이 망루에 높이 올라가서 자연 환경 또는 상황들을 파악하기 위해서 망루를 제작하는 것인데, 이것이 스카우트 기능의 종합적인 프로, 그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 이 협동, 그 다음에 매듭법, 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예, 만드는 시간이기 때문에 예, 대원 수강자들만 해서도 다 되질 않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어, 훈련 강사분들이 다 합심해서 모두가 다 함께 만드는 과정입니다.
네. 네.
아, 이것은 이제 만찬 시간인데요.
네.
수강생들에게 지도자들이 모든 음식 준비를 다 해서 수강생들을 이제 즐겁게 식사를 하는 시간입니다.
네.
이때 막 입장을 해서 들어오는 그런 시간이네요. 이때 대단히 놀래죠.
네.
어, 지도자들이 이렇게 재밌게 옷도 꾸미고 해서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어, 애썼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격려하는 시간입니다.
네. 네. 네.
여기도 뭔가,
아마 이것을 이제 오박, 사박 육일간의 과정을 이제 테스트하는, 최종 점검하는 시간 되겠습니다.
네. 음, 아, 이거는 지도 보는 독도법.
아, 이것은 이제 과정 중에 일박 이일 야영을 나가기 위한 준비입니다.
네.
실제로 이 지도를 보고 야영할 곳을 찾아가는 것인데요.
네.
이때 이제 지도와 나침판을 보고 실제로 연습하는 시간입니다.
네.
제가 촬영한 사진인 것 같습니다.
아, 예.
이게 지금 나무 위에 올라가 있었습니다.
<laughs>
우리 수강생은요.
아, 네.
지금 제가 이제 몇 도 방위에 어떠한 물건이 있다.
네.
그것을 이제 과제를 주면 그것을 찾아서 이제 그것을 보고하는 그런, 그런 광경인데 아주 열심히 지금 각도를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원불교의 교무로 재직하시면서 또 스카우트 연맹장도 맡고 계십니다. 우리 원불교에 이 스카우트 연맹이 꼭 필요한 이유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제 스스로가 교당을 다니면서 행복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의 소망은 우리 청소년들이 교당을 통해서, 그 다음에 교당에서 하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 다음에 스카우트 활동을 통해서 행복한 청소년 시절을 바라는 것이 저의 소망이고 저의 목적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청소년 활동하는 그 시기에 스카우트 활동은 좀 더 많은 경험을 할 수 있다.
네.
좀 더 많은 세계를 경험할 수 있다. 세계를 바라볼 수 있다.
그렇죠.
그래서 훨씬 더 청소년들에게 꿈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체험의 장이 된다. 이런 말씀 드릴 수 있습니다.
아까 사진을 보면서 느낀 건데, 어, 스카우트 활동뿐만 아니고 원불교와 접목된 뭐 선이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었거든요.
네.
이렇게 맞닿아 있는 것들이 있을 텐데 그런 훈련들 뭐 좀 더 개발하거나 또 뭐 계속 확대를 해 나가시겠지만 어떤 계획들이 좀 있으실까요?
본래 스카우트 활동은 청소년들에게 일 인 일 종교, 즉 신앙을 의무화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청소년들에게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도덕 가치, 또 인성의 문제를 생각할 수 있게끔 하는 스카우트 활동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예, 교당에서 교화하는 것이나 또 청소년들이 스카우트 활동을 하는 것이나 둘이 아닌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단지 스카우트 활동을 통해서 좀 더 청소년들에게 다양하고 흥미로운 체험을 할 수 있는 교화의 장으로 생각을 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싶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는데, 어, 끝으로 우리 청취자분들께 뭐 하고 싶은 말씀 또는 뭐 감사 인사 또 뭐 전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한마디 해주시죠.
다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요.
네.
스카우트는 재미있습니다.
네.
스카우트는 아, 놀이이고 또 스카우트는 청소년들에게 꿈과 기대, 체험, 도전, 책임감, 협동 이것을 다 느낄 수 있는 예, 청소년 단체 활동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청소년들에게 많이 놀 수 있는 기회를 좀 주시고 또 청소년들이 많이 놀아야 공부도 잘하고 건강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우리 청소년들이 너무 놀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청소년들은 즐겁게 놀아야 될 의무가 있고 책임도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많이 놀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놀린다는 게 약 올리는 게 아니고 많이 놀 수 있게끔, 네, 그입니다.
네, 네,
아유, 제가 괜히 말해서 썰렁해져 버렸네요.
<laughs> 네,
<laughs> 자, 오늘 교무님 긴 시간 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
항상 건강하십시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매거진원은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우리 교당 이야기, 훈련 이야기, 도반과의 마음공부 이야기를 사진이나 영상으로 보내주세요.
원음방송의 유튜브를 구독하시면 다양하고 알찬 원불교 프로그램을 만날 수 있습니다. 또 매거진원의 영상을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카카오톡으로 신청해 주십시오. 매거진원의 영상 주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마음공부 이야기와 원불교 교화 현장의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매거진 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삼월의 넷째 주 매거진원이었습니다. 마음 공부로 은혜로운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